강아지 있어요, 집에? 처음 알았는데요?
저희 집에 딱 많아요, 강아지.
<laughs>
저희 집에 네 마리 있어요.
진짜요? 대박이네. <laughs> 자, 55쪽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수함수의 최대 최소 두 번째 이야기. 이제 이거 나오네요. 438번인데 로그 함수에서 잊지 마세요. 제일 먼저 따지셔야 되는 게 지수 조건을 먼저 따지고 들어가셔야 돼요. 자, 438번을 보시면 진수 조건 포인트예요. 진수 조건 딱 쓰세요. 이거 놓치면은 답이 이상하게 에러 나는 경우가 많아요. 자, 1부터 8까지 해서 함수 y는 로그 2분의 한 다음 1의 x의 소괄호 닫고의 제곱 4의 로그의 2분의 1 x에 플러스 한 다음에 5의 최대값을 large M, 최소값을 small m이라고 할 때 large M과 small m의 곱은 무엇일까요? 라고 나와 있는 문제인데 진수 조건 일단 확인해 보니까 좋네요. 그죠? 1부터 8까지면 범위 안에 들어갈 수 있으니까. 그리고 똑같은 부분이 두 번 이상 나오면 t로 치환할 거예요. T로 치환하면 범위가 생기겠죠. 그러면은 로그 2분의 1 x는 감소함수세요. T는 로그 2분의 1의 x. 자, x의 값의 범위가 1에서 8까지입니다. 그럼 필요한 부분을 남기겠죠. 1을 집어넣으면 0이 나오고 8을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3이 나옵니다. 자, 그래서 t의 범위가 잡힙니다. 마이너스 3보다는 크거나 같고요. 0보다는 작거나 같습니다. 요렇게. 자, 이제 요 함수를 y는 t제곱 플러스 4t 플러스 5라고 잡으시고 아래로 볼록. 자, 여기다가 두 배에서 나누면서 부호를 바꾸니까 마이너스 2가 나오고요. 마이너스 3부터 0까지니까 마이너스 3은 한 여기쯤 있고 0은 좀 멀리 떨어져 있어요.
필요한 부분을 남깁니다. 최대 최소 문제인데 제일 높은 거 여기 있네요. 제일 아래는 여기 있습니다. 최대값은 0 집어넣은 거에서 나오네요. 그러면 0 집어넣으니까 5 나옵니다. 자, 빼기 한번 넣어볼까요? 빼기를 집어넣으면 4, 빼기 8 더하기 5니까 뭐 나와요? 1 나오죠. 최대랑 최소랑 곱하는 문제네요. 5. 자, 그래서 정답이 5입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나오는 문제입니다. 됐죠? 이해 갔죠? 치환하는 거, 범위를 남기는 거, 그거 명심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디로 가느냐? 자, 거기 문제 439 바로 밑에 거 한번 해볼까요? 439번 x의 범위가 4분의 1보다는 크거나 같고요. 2보다는 작거나 같다 일 때 함수 y는 로그 2의 4x, 로그 2의 x제곱분의 2의 최대값과 최소값의 합을 구하시오가 문제입니다. 자, 그러면 439번 4분의 1부터 2까지 y는 소괄호에 로그 2의 4의 x라고 되어 있는 거 찢으세요. 2 플러스 로그 2의 x로 찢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로그 2의 x제곱분의 한 다음 2라고 되어 있는 부분은 로그 2의 2는 1이고 로그 2의 x로 바꾸실 수 있는 거예요. 자, 지금 첫째 줄에서 여러분들이 나와 있는 문제를 이렇게 바꾸실 줄 알아야 이 문제가 해석이 된 거야. 그리고 나서 같은 부분이 보이죠? 여기 로그 2의 x가 있는데 여기도 로그 2의 x가 있습니다. 그럼 제가 이거를 t로 치환할 거란 말씀. 노란색이 떨어졌네. 자, 저걸 t로 치환을 할 건데 치환하면 뭐가 생긴다고요? 그렇지. 아하, 저기 큐티 반장이 있네요. 자, <laughs> 그러면 y는 범위가 생기니까 잘했어요. 그렇게 자꾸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 어려운 수학을 습관으로 만드는 것이죠. 명언 나왔네요, 명언. 말도 안 되는 소리. 뭘 이걸 습관으로 만들어, 그죠? 자, 이렇게. 그럼 여기가 제일 낮은 거, 여기가 제일 높은 거. 자, 4분의 1이 로그 2의 x의 정의역 자리로 들어가면 마이너스 2고요.
2가 들어가면 로그 둘, 둘이니까 똑같으니까 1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이제 t의 범위가 잡힙니다. 마이너스 2보다는 t가 크거나 같고 1보다는 작거나 같다는 범위가 생깁니다. 그리고 이제 이 문제가 모습을 바꾸게 되는 거지. Y는 2 플러스 t, 1 마이너스 2t라는 2차 함수로 바뀌게 되는 겁니다. 그럼 y는 전개하면 마이너스 2t 제곱에 마이너스 4t에 플러스 t니까 마이너스 3t에 더하기 2라고 잡으실 수가 있고, 위로 볼록의 함수가 잡혀요. T의 범위가 마이너스 2부터 1까지라고 돼 있기 때문에 여기다 2배 해갖고 얘를 나누면서 부호를 바꾸면 마이너스 4분의 3이잖아. 그럼 마이너스 2하고 1의 위치가 마이너스 2는 뭐 한 요 정도? 1은 어떤 게 더 가까울까요? 얘가 마이너스 4분의 3이면 잠시만요. 얘가 1과 4분의 1이고 그럼 1이 좀 가까이 아니지? 4분의 3이니까 1이 멀리 있네요. 자, 여기서 여기까지 살립니다. 구하라는 게 뭐냐면 이 문제는 최대값과 최소값의 합을 구하라는 문제라서 최대는 제일 높은 곳, 최소가 제일 낮은 곳에서 나올 텐데 마이너스 4분의 3을 집어넣어 봤습니다. 그랬더니 마이너스 2에 곱하기 16분의 한 다음에 9, 마이너스 4분의 3을 넣으니까 플러스 4분의 9 더하기 2죠. 그러면 계산이 얘하고 얘하고 만나서 제가 그냥 계산할게요. 8분의 17 이렇게 나오고요. 1을 대입해서 넣으면 자, 이렇게 나오게 되네요. 그래서 최대값과 최소값의 합 8분의 17하고 마이너스 3을 더해야겠네. 그러면은 아, 이게 거리를 잘 따져봐야 되나 보다. 이것도 한번 해볼까? 아, 이거 해봐. 아, 구해보면 되지. 어떤 게 더 낮은지는 참. 마이너스 1을 넣어볼까요? 그랬더니 마이너스 8 플러스 6 더하기 2죠. 그럼 0 나오겠네?
저기 마이너스 8분의 9 아니고 8분의 9 아니에요?
응.
그냥.
뭐 이거 그냥 8분의 9야? 잠깐만요. I'm sorry. <laughs> 자, 그래서 8분의 9. 8분의 9에다가 2 더하는 거였구나. 그러면은 8분의 25가 나오죠? 2, 8, 16. 네. 자, 마이너스 한 다음 3이라고 나온 애하고 0하고는 낮은 게 이거니까 여기를 바꿔줘야겠다. 그럼 8분의 1이 나오겠네요. 이렇게. 그죠? 응. 자, 계산은 1번이 답으로 나오는 문제.
439번이었습니다. 자, 맨 밑에 이제 서술형으로 가볼까요? 441번 문제입니다. 함수 어쩌고 어쩌고가 3분의 1에서 최소값 1을 가질 때 a 더하기 b의 값을 구하시오 문제네요. 자, 지우시고 441번 y는 로그 3x의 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a 로그 27이라고 나왔는데 27은 3의 세제곱이니까 내가 이렇게 해도 되겠네. 그리고 거기에 x제곱이라고 되어 있는 아이는 x로 바꾸시고 제곱은 1로 빼주는 거. 그리고 나서 더하기 b가 있는 거네요. 자, 그럼 요 줄까지 읽으신 다음에 똑같은 부분이 보입니다. 얘하고 얘요. T로 치환하겠죠?
A가 사라졌어요.
어디에 있어요?
3분의 2.
아하! A가 있구나. A가 사라졌어요. 살려내세요. <laughs> 3분의 2 쓰시고요. A는 여기다 달아주세요. 그리고 나서 t는 아직 범위는 못 갔죠? 그냥 x는 3분의 1의 최소값 1을 갖는다. 그것까지만 나왔으니까. T는 그냥 내비두시고 y는 t제곱 플러스 3분의 2a에 t 플러스 b라는 2차 함수로 생각을 해주는 거. 아래로 볼록으로 나오겠네요. 자, 여기에다가 2배 해갖고 나누면서 부호를 바꾸니까 마이너스 3분의 1 a입니다. X는 3분의 1에서 최소값 1을 갖는다고 했으니까 제가 t를 마이너스 3분의 1 a로 잡아놓고 나서 마이너스 3분의 1에서의 값을 구해볼게요. 그러면은 마이너스 3분의 1 a를 집어넣어줍니다. 마이너스 3분의 1을 넣어주고 더하기 b 이렇게. 그리고 9분의 1의 a의 제곱에 마마 9분의 2의 a제곱 더하기 b가 돼서 얘하고 얘하고 동류항 정리. 마이너스 9분의 1의 a의 제곱에 더하기 한 다음 b로 만들어 주시는 거. 그때 최소값 1을 갖는다고 했죠. X가 3분의 1일 때 최소값은 1.
X가 3분의 1이 들어가시면 로그 3의 3분의 1 이렇게 되시면서 얘가 마이너스 1로 계산이 되는데 t값에 마이너스 1이 들어간다는 소리가 되겠네. 그래서 아, 이건 괜히 했네. 그러면 이것도 별로 필요 없고 t가 그냥 마이너스 1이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지. 이건 필요 없어요. 자, 그대로 오셔가지고 t에다가 마이너스 한 다음에 1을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1의 제곱에 마이너스 3분의 2에 a에다가 더하기 b가 되겠지? 자, 그러면 그때 최소값은 1로 나오겠죠? 1이 건너가면 마이너스 3분의 2a에 더하기 b는 0이 되는 거야. 자, 이 데이터를 하나 살려놓습니다. 그럼 a나 b 중에 하나가 나와야 되잖아. 그러면은 최소값 1을 갖는다고 했는데 x가 3분의 1일 때 최소값을 갖는다고 했으니까 3분의 1 넣었을 때 1 되는 거 봤죠? 3분의 1이 이거야 된다는 얘기네. 여기 아까 해놓은 거. 요게 요거여야 돼. 그러니까 a에는 마이너스 1이 들어가죠. A에 마이너스 1 넣어볼까? 그러면 3분의 2에 더하기 b는 0이니까 b값에는 마이너스 3분의 2가 들어갈 수 있겠네요. 자, 그래가지고 a하고 b하고 더하라네. 어? 답이 잘못됐는데? 잠깐만요.
저거 3분의 1이 아니라 마이너스 1 아니에요?
응. 마이너스, 잠깐만요. 어디죠? 이거 3분의 1이 아니고 t가? t가 마이너스 1? 여기 써있네. Sorry, sorry, sorry. 승현이가 나보다 더 잘하는 것 같아요, 이제. 네. A가 그러니까 뭐 들어가야 돼요, 여러분? 3 들어가셔야 되죠? A에다가 3 집어넣으면은 마이너스 2네요. 그럼 더하기 B는 2네요. 짜잔. 그래서 요거하고 요거하고 계산하는 문제군요. 네, 이렇게 하셔야 되는 문제입니다. 자, 441번이었고 천천히 정리하시고 다음 페이지로 가볼게요. 산술평균과 기하평균을 이용한 로그 함수의 최대 최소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442번 풀어볼까요? 지우시고.
4, 4, 2. 산술기하 평균 뭔지는 우리 여러분이 잘 알고 계시니 4, 4, 2번을 보시면 x가 양수, y가 양수일 때 로그 2의 x 플러스 y분의 1, 그 다음에 더하기 로그 2 y 플러스 x분의 9. 자, 2분의 최소값을 구하세요. 가 문제입니다. 로그의 합은 뭐로 바뀔 수 있어요? 곱으로 바뀔 수 있죠. 그래서 로그 2에 x 플러스 y분의 1에 y 플러스 x분의 9로 바꾸실 수 있는데, 그러면 얘를 로그 2에 전개하면 xy 9 1 xy분의 9로 바꾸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산술기하 평균에 적용을 받는 아이는 동그라미하고 누가 되는 거냐면 세모가 되시는 거예요. 그래서 당구장 xy의 플러스 xy분의 9라는 아이를 우리 여러분이 동그라미하고 세모로 생각해준 상태에서 부등호 여시고 2루트 여시고, 여긴 동그라미 자리, 여기는 세모 자리라고 생각해서 여기다 xy 넣고 xy분의 한 다음에 9를 넣으면 요 xi하고 요 xy가 삭제됩니다. 그러면서 이 부분의 계산 결과가 6으로 나오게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일로 오셔가지고 로그 2, 자, 노란색 동그라미하고 세모를 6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거기에 9하고 1이 옵션으로 들어가 있는 거죠. 그럼 로그 2에 16이 되겠죠? 로그 2에 2의 4제곱이 되면서 결과물이 나옵니다. 정답은 4번이다. 이렇게 하면 쉽게 풀 수 있죠. 쉽죠? 네. 동그라미하고 세모 이용하셔서 산술기하 평균 답을 낼 수 있다. 이거고요. 그 다음 수업은 여러분 수요일이죠. 수요일날 시간 8시 반. 444번에 이제 뭐가 나오냐면 지수에 로그가 있을 때 최대 최소가 나옵니다. 자, 지수에 로그가 있을 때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거 잘 들어야 돼. 이거 학생들 엄청 틀려. 슉슉슉슉슉.
444, 445 다 해볼게요. 그거까지 하면 오늘 끝. 오와. 네, 다음 시간에 이제 로그 방정식 부등식. 그럼 로그 끝나. 그럼 그 뒤에 뭐예요? 삼각함수. 네. 삼각함수까지가 뭐라고? 중간고사 시험 범위. 정의역 1부터 1000 사이에서 내 별명 나왔어요. 1000 사이. <laughs> 자, 함수 y는 x 2의 마이너스에 로그 x. 자, 이 녀석의 최대값, 최소값 곱하는 문제입니다. 여러분, 이 문제는요, 일단 해야 되는 게 좌변하고 우변에다가 지수부에 있는 로그를 취해 주셔야 돼요. 그러면은 지금 로그의 밑이 안 나와 있다는 건 상용 로그라는 얘기죠. 자, 좌변하고 우변에 제가 로그를 취했어. 그러면 이 부분이 지수부니까 앞으로 빵 하고 튕겨 나와요. 로그 y는 2 마이너스 로그 x 로그 x 해가지고 나올 수가 있죠. 다시 로그 y는 전개하면 마이너스 소괄호 로그의 x의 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2 로그 x. 자, 이렇게 될 테고 치환할 수 있어요. t로. 그러면은 여기 나와 있는 x 범위 때문에 로그 x의 범위가 0의 부등호의 로그 x 부등호에 x에 1000 들어갔다고 생각하면 3 되는 거지. 이렇게 하면서 로그 x t로 치환됐었으니까 마이너스 t의 제곱에 플러스 2t가 되는 것이고, 얘가 뭐냐면 t인 거야 지금. 자, 그러면 얘를 위볼로 만들어요. 2차 함수. 자, 여기다 두 배에서 나누면서 부호 바꾸는 거 1 나오죠. 그러면 t의 범위가 0부터 3까지이기 때문에 0은 여기 있고 3은 여기 있어요. 자, 필요한 부분을 남깁니다. 문제에서 구하라는 게 뭐냐면요, 최대값, 최소값이래요. 최대는 제일 높은데 최소는 제일 낮은 데서 나오니까 1을 집어넣으면 1, 3을 집어넣으면 빼기 9 더하기 2, 3은 6이니까 빼기 3 나오네요. 근데 여기서 왜 애들이 틀리냐면 내가 지금 구한 게 뭐냐면 여러분 이거예요. 로그 y가 두 가지로 나눠진 겁니다. 제일 높은 건 1이고 제일 낮은 건 마이너스 3이라는 거죠. 여기다가 제가 계속 명시해서 쓰고 있죠. 근데 학생은 풀 때 이거 잘 안 쓰게 되거든. 그러다 보니까 애가 그냥 이게 최대고 이게 최소인 줄 알고 답을 내버리면 저처럼 되는 거예요. 알겠죠? 끄떡끄떡 하지 마세요. <laughs> 저는 지금 안 틀렸잖아요. 자, 그래서 이제 밑은 밑이니까 밑으로 보내야죠.
10의 1제곱, 10의 마이너스 3거듭 제곱 이렇게 됩니다. 알겠어요? 이게 최대고 이게 최소인 거예요. 그러니까 밑은 밑이니까 밑으로 보낸 거. 자, 우리 여러분 여기 10이 이렇게 숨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밑은 보내면 이렇게 나오겠죠. 두 아이 간의 곱입니다. 자, 얘하고 얘하고 곱하면 10의 마이너스 2제곱이 답으로 나오게 되는 거예요. 이거 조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다 쓰세요. 개조심. <laughs> 자, 개는 지웁시다. 우리가 사랑하는 개는 하트. 자, 이렇게 해가지고 쓰시면 되는 거. <laughs> 자, 이제 마지막 문제죠. 4, 4, 5번 난이도 상중. 왜 어려울까? 어려우니까. 자, 이제 4, 4, 5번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지우시고. 4, 4, 5번. 함수 y는 x의 로그, 작은 글씨네. 잘 안 보이죠? X 로그 3x, 분자는 x의 8, x가 m에서 최대값 n을 갖는다. m 더하기 n의 값은 무엇입니까? 자, 제일 일단 보셔야 되는 거는 얘가 지수부의 로그를 갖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방금 풀었던 문제랑 비슷합니다. 좌변 우변에 로그를 취하면서 문제풀이가 시작이 됩니다. 좌변 우변에다가 우리 여러분이 여기다 로그 3을 달아주세요. 여기도 로그 3이요. 왜 선생님 로그 3이에요? 얘가 로그 3이라서. 그러면 로그 3입니다. 자, 로그 3y는 로그는 여러분들 나누기가 뭘로 바뀌어요? 빼기로 바뀌잖아요. 그러니까 8에 로그 3x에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단 써보면 로그 3에 x에 로그 3x. 자, 글씨 쪼만해서 잘 보일까 모르겠는데 이렇게 됩니다. 로그 3의 y 8의 로그 3x. 자, 요거 이제 처리가 중요해요, 여러분. 얘가 이렇게 앞으로 빠져나가면서 똑같은 애가 있으니까 얘를 우리 여러분은 이렇게 쓰시는 거예요. 이렇게요. 마이너스 로그 3의 x에 더블 이렇게. 그러면은 이제 아까 풀었던 문제랑 똑같은 난이도가 된 거야. 얘를 치환할 거 아니에요? t로. 치환은 뭘 불러요? 범위를 부르겠지. 근데 x가 뭐 특정 범위가 있나 봤더니 그런 거 없어. 그럼 그냥 진행하는 겁니다. 로그 3의 y 마이너스 t제곱 플러스 8t. 요거를 꼭 쓰시라 이거야. 안 그러면 마지막에 틀리니까. 자, 위볼 대칭축 두 배에서 나누면서 부호 바꾸니까 4. 제일 높네. 4일 때. 그러면 4를 집어 넣어보니까 16이 나왔어. 근데 얘가 누구 값이냐면 로그 3y 값이야. 그리고 t가 4가 나왔다고 하는데 걔가 로그 3 x야. 그럼 x는 밑은 밑이니까 밑으로 보내면 3의 4제곱이 돼서 81가 나오고 y값 구하면 밑은 밑이니까 밑으로 보내시면은 뭐 3의 16 이렇게 나오게 되겠죠. 그래가지고 이 문제 답이 되게 복잡한데 내가 답부터 쓰고 얘기해 줄게. 여기 보면 교사용에 3의 4제곱에 3의 12거듭제곱 더하기 1이라고 돼 있거든요. 왜 답이 요따위로 나오는 거냐면 이제 이거하고 이거하고 더할 때 숫자가 너무너무 어마어마하니까 3의 16에 3의 4제곱이라고 쓰면 되는데 교사용이 여러분들한테 잘난 척 하려고 재수없게 묶은 거야. 이렇게. 선생님 말 이해 가셨나요? 네. 그러니까 이렇게 써도 답인 거야. 알겠죠? 네. 맞으신 거예요, 여러분들은. 그래서 오늘 또 어려운 거 듣느라고 고생들 하셨는데 어떻게 <laughs> 교육과정인 걸, 그죠? 그래서 열심히 공부하시고 잘 이해 안 가는 거는 마이크 성능도 테스트 해볼 겸 한번 유튜브 봐보세요. 자, 오늘 과제 내겠습니다. 아름다운 센수학 제가 늘 하는 거 이거 안 하면 큰일 나죠. 자, 여러분 보여요? <laughs> 자, 여기 한번 해볼까요? 시그니처, 시그니처. 자, 센수학에 오늘 나가신 데가 로그 함수 부분까지 가서 방정식 전이니까 네, 68에 467번까지 진행된 겁니다.
이게 예.
자, 여러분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고 집에 가서 가족들하고 행복한 저녁 식사 잡수세요. 잘 가요, 여러분. 이번 주는 수업을 몇 번 안 해서 주간평가 안 냈어요. 네. 뭐 가르치는 명절 때문에요.